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탄탄한 규모와 대규모 업데이트 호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된 업데이트 지연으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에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카르다노라고 불리는 에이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카르다노의 바실하드포크 업데이트와 관련한 소식이오니 홀더 및 매수 예정이신 시청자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바실하드포크 업데이트 일정을 구월 중에 밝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자면 호스킨슨은 커뮤니티와 우리는 일 점 삼오 점 삼 노드에 대해 광범위한 테스트를 수행하고 있으며 상황이 빠르게 전개되고 있다라며 커뮤니티와 협력해 구월 중 바실하드포크 일정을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그는 이전 버전인 노드 일 점 삼오 점 영을 테스트하는 동안 세 개의 버그를 발견하면서 일 점 삼오 점 삼이 하드포크의 유력한 후보가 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었는데 현재 바실 하드포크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카르다노의 공식 개발사 아이오에이치케이 측에 따르면 일 점 삼오 점 삼 버전 노드 업그레이드를 마친 stake pool 운영자가 블록의 사십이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다고 말했는데 아이오에이치케이 측은 바실하드포크 전 목표는 업그레이드된 노드가 블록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는 것이다. 지금의 카르다노는 하드포크를 위한 업그레이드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오에이치케이 측은 성공적인 업그레이드 진행을 위해서 세 가지 주요 지표가 필요하다고 말했는데 첫 번째로 각각 일 점 삼오 점 삼 버전 노드에서 생산하는 블록 중 칠십오 퍼센트를 점유해야 하며 두 번째는 스물다섯 개 거래소의 업그레이드 지원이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상위 열 개 mainnet 디앱 업그레이드 지원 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카르다노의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은 자신의 풀 래치가 일 점 삼오 점 삼 버전으로 업데이트됐다고 밝힌 바 있으며 카르다노 바실 하드포크는 업데이트된 stake pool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에 도달해야 진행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정확한 날짜 없이 계속 지연된 업데이트가 이제는 세부적으로 공개되고 기반을 잡아가는 모습을 보아하니 정말 카르다노의 바실하드포크 업데이트가 이제는 눈앞에 다가왔다는 생각이 드는 아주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카르다노가 최신 Top Brand Intimacy 이천이십이 보고서에서 가장 높은 순위 암호화폐 브랜드로 꼽혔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다양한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성장함에 따라 시장의 지배력을 놓고 다투고 있는데 이 같은 시장의 분위기에서 더 많은 사용 사례가 있는 프로젝트가 다양한 투자자들에게 다양한 방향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엘엠 Top Brand Intimacy 이천이십이 보고서에 따르면 분산형 블록체인인 카르다노가 오십이 점 육 점으로 최고의 암호화폐 브랜드로 떠올랐습니다. 카르다노는 자동차 제조업체, 포드 및 식품 가공회사, 네슬리와 같은 주류 브랜드를 제치고 전체 이십육 위 랭크가 되었는데 비트코인과 폴카닷, 이더리움 등 여러 암호화폐를 압도적으로 제치고 상위권에 올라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카르다노가 상위권에 위치한 요인으로는 낮은 투자 비용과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 능력 등 안정성을 기반으로 높은 평가를 받으며 소수뿐만 아니라 다수를 위한 가능성을 창출하고 긍정적인 글로벌 변화를 가져오는 데 필요한 도구와 기술을 갖춘 체인지 메이커, 혁신가, 비전가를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을 알려지면서 이것이 카르다노가 사용자와 감정적 연결과 더 강한 유대를 구축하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카르다노가 이번 바실 하드포크 업그레이드만 성공적으로 갖춰준다면 여러 대장 코인들을 압도적으로 제치고 상위권에 등극할 암호화폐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카르다노의 가격 분석 자료와 차트를 한번 살펴보자면 카르다노의 가격은 지난주에 약 삼 점 칠칠 퍼센트가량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지금의 모습을 봤을 때 황소가 곧 이니셔티브를 장악하지 못한다면 영 점 사사 달러까지 추가 하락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금의 구간이 앞으로의 가격이 이끌어 나갈 줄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의 바실 하드포크 업그레이드와 관련한 소식과 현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카르다노는 여러 매체와 시장에서 아주 높은 전망성을 가지고 있는 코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된 업그레이드 지연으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에게 아쉬운 모습을 안겨주며 지금의 가격은 전망 대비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론 지금의 시장은 여러 가지 악재로 다가올 리스크들이 아직까지 해소되지 않은 채 이어지고 있어서 많이 불안한 시장의 모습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카르다노를 비롯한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다소 아쉬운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시장이 안 좋다면 좌절하시는 것보다는 위기가 기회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시장의 동향 체크와 전망을 잘 체크해 가시며 유동적으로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아무 코인이나 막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신중한 판단을 하시며 안전하게 들어가셔야 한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